제가 저번에 1장부터 4장까지 제가 개인적으로 품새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을 말씀드렸는데요. 오늘은 5장부터 8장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5장에서 이런 동작이 나옵니다. 아래 맞고 매주먹치기. 근데 이 매주먹치기를 어디 치냐고 물어보는 사람이 많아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머리를 꽁냥 때리는 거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여기 이 쇄골을 5장에서는 이 쇄골을 때려주는 겁니다. 이 쇄골이 되게 약해요. 그래서 그 쇄골을 빵 때려주면 쇄골은 진짜 잘 부러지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돼요. 탕! 탕! 되는 겁니다. 여기서 후, 탕! 이렇게 되는 거겠죠. 탕! 이렇게 되는 겁니다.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 게, 이런 앞으로 일직선으로 나가는 정권 지르기와 뭐 돌려지르기, 치지르기와는 각도가 달라요. 각도가 다르기 때문에 상당히 순간적으로 당황합니다. 그래서 연습하시면 탕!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 5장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는 바로 옆차기를 차고 잡아서 팔꿈치는 동작이에요. 5장에 얼굴 맞고 옆차고 나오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팔꿈치는 엄청난 위력을 발휘하거든요. 그래서 상대하고 거리를 재다가 뭐 상대가 공격을 들어오는 걸 피하고 잡아서 칠 수도 있고요. 공격을 들어갈 때 원 돌려지르기를 한다고 쳤을 때, 탕탕 한다고 쳤을 때 이 돌려지르기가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거겠죠. 잡고 팔꿈을 치는 동작은 엄청나게 중요 포인트입니다. 명치를 칠 수도 있고 얼굴을 칠 수도 있고 올려 칠 수도 있고요. 상당히 중요 포인트입니다. 6장! 6장은 처음으로 이제 돌려차기가 나오죠. 상대의 공격을 막고 돌려차는 동작이 나옵니다. 상대하고 대련 중에 이 비껴막기를 한다면 그 다음 상대의 옆구리를 가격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상대의 옆구리가 빈틈을 탕탕 찾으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6장에서 처음으로 뒤로 가면서 맞고 지르기를 합니다. 상대의 공격이 들어오는 곳을 막아주고 쳐주는, 전진만 하는 것이 아니라 뒤로 가면서 상당히 중요 포인트입니다. 7장에서는 중요한 동작이 바탕손 맞고 등주먹 치는 동작이 나오는데, 이 등주먹치기가 5장에서 매주먹치기와 마찬가지로 궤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상당한 효과가 있어요. 퉁, 퉁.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아마도 복싱을 하는 사람이나 또는 격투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사람이라면 지금 이 동작에 대해서 예측하기 어렵겠는데 라고 단번에 이해가 되실 거예요. 물론 복싱에서 이건 반칙입니다.
그래서 요 맞고 이 등주먹은 여러분들 연습하신다면 상당히 좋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포인트는 바로 무릎치기가 나오죠. 7장에서 나오는 무릎치기. 이 무릎치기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7장의 포인트입니다. 8장에서는 사실 당성차기가 나오고요. 앞차고 뛰어앞차기가 나와요. 당성차기는 요게 당성차기고요. 앞차고 뛰어앞차기는 앞차고 뛰어앞차기. 요게 앞차고 뛰어앞차기인데 요 두 동작도 상당히 중요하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8장에서 가장 중요하다 생각하는 동작은 바로 외상틀 막기에서 당겨 턱지르기입니다. 이 동작은 이 당겨가 없으면 태권도에서는 이 동작을 치지르기라고 하죠. 그래서 당겨 턱지르기인데 상대방하고의 대련에서 상대를 기습적으로 잡는 동작은 상대를 밀 수도 있고 순간적으로 상대를 순간적으로 당길 수도 있습니다. 밀거나 순간적으로 당기게 되면 상대의 중심이 무너져요. 이 잡고치기의 개념이 나오기 때문에 8장에서는 당겨 턱지르기가 중요 포인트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